시대가 너무 컨디션이 안 좋아서 좀 알려주고 갈게요. vacuum은 다 해놨고 저 약도 좀 뿌려놨어요. 좀 약간 까맣게 이렇게 좀 쌓여 있어갖고 5분 약 뿌린 거였고, 잠깐만요.
네. 네.
네. 그렇게 해서 양쪽에서 눌러봐요. 양쪽에서. 네. 빼지죠?
빼가지고.
빼갖고 조심스럽게 해서.
네, 알겠습니다.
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렌즈 후드 이거 한번 빼봐요. 어떻게 빼요? 당겨야 돼.
네, 당겨가지고.
빼갔죠? 쭉 당겨갖고, 그렇지. 조심하고. 이제 오분약이 독하기 때문에 이제 뿌린 다음에는 이제 살짝 좀 나와 있는 게 좋습니다. 놔둬놓고 일단 나오자고요. <coughs> 오케이, 오케이. 전등 저거 알죠? 갖고 돌려갖고 빼면 되는 거야.
네.
항상 전등 할 때는 맨손으로 하는 게 좋아요. 이거 스팀 카펫도 해야 되는데 내가 스팀 카펫을 오늘 못하고, 그래서 내가 내일 와서 좀 할 테니까 이렇게 스위치 같은 데 보면 찌든 데 같은 경우 있고, 또 이런 거 테이프 있는 거는 너무 이렇게 적당히 수세미 걸고 나갈 거예요 아마. 이거가 지금 들어갖고 빠진 한 번만 봐줄래요? 창문이?
네, 빠져요.
네, 오케이. 그렇게 창문이 들어갖고 빠지면은 이제 그까지 이제 좀 청소를 해줘야 되는 거.
네. 네.
네, 포인트는 뭐냐면은, 네, 천장. 지금 천장이 지금 약간 이 곰팡이들이 좀 보이죠?
네네.
네, 그쵸?
네.
그 롤러로 해갖고 그때 했던 것처럼 그렇게 닦아주면 되는데, 근데 이제 곰팡이가 나오는 거는 창문인데 창문이 뭐 그렇게 많이 더럽진 않잖아요, 그쵸?
네네. 네네.
그런데 저것을 봐봐요, 한번. 이 닫아봐요. 보면은 이거 오른쪽도 이게 곰팡이야.
아,
이런 것들이 왜 드러나면은 이제 집이 좀 습하잖아요.
네.
이제 집이 습한 상태에서 이렇게 나무가 조금 이제 저렴한 나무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제 곰팡이가 많이 생겨요. 이기 때문에 그 곰팡이가 이동을 해서 어떻게 됐다? 천장으로 좀 퍼졌기 때문에 그 천장 그때 했던 것처럼 그렇게 살짝 조심스럽게 해주면 될 것 같고, 여기서는 지금 전체적으로 문제 없는데 저거 보이죠?
네네.
저거.
네네.
네. 아까 왔을 때 약간 밑에가 몰드가 엄청나게 많이 꼈었거든요.
네.
다 나간 거야. 블리치 뿌려놔갖고.
네. 네네.
많이 괜찮죠? 그래서 나머지만 해주면 되는 거고, 이런데 탑 같은데 먼지 있으니까 여기 닦아주고, 그리고 이제 저기 에어 벤트하고 요거 이제 젤 블리치나 이제 지프 이용해갖고 네, 수세미 하면 될 것 같아요.
네. 해서 한번 더.
이런 데가 좀 먼지가 좀 있거든요. 이런 데가 먼지.
네. 알겠습니다.
네, 여기도 내가 그냥 약을 일단은 염산 마지막은 내가 뿌리고 갈게요. 네, 포인트는 유리. 네, 유리. 그리고 이 밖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블로우로 불어놓고 모아놓은 다음에 주스면은 시간을 더 훨씬 더 잘 단축할 수 있으니까 이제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.
어제 맞았을 때는 어제는 괜찮았어요?
어제 9시, 이제 9시 정도 나왔으니까 오늘 여기 11시 정도 왔으니까 백신 맞고 14시간 만에 왔으니 절대 이제 움직이면 안 되는데, 이제 1차 때 같은 경우는 맞았을 때 여기 팔이 어우 붓더라고.
네. 팔? 네.
그 다음에 이제 팔을 그저 올릴 수가 없었어요. 다행히 이제 그게 3주 전에 그 락다운이었기 때문에 아예 일을 할 수가 없었잖아요.
예.
2주 동안 그때.
아, 예, 예.
그래서 다행히 이제 백신 맞고 이제 그 다음날 쉬었죠.
어,
그래서 쉬었고. 또 오늘은 이제 2차 어제 맞고 14시간 만에 오늘 딱 왔는데 그렇게 갖고 아, 좀 괜찮을 것 같고 vacuum을 먼저 해놓고 이제 같이 할까 딱 했는데 vacuum 딱 1시간 하고 나니까 어머 <laughs> 이거 약간 몸살기 같은 거가 지금 현재 나타나네.
어, 예, 네.
알잖아요. 없으면 계속 집에 있고 밖에 나가서 커피 한 잔 <laughs> 마시고 걸으면서 오는 거가 일상이니까 답답하잖아.
그쵸, 그쵸. 네,
그래서 내가 이게 사람들이 이해 안 되겠지만 백신 맞고도 이렇게 온 이유는 물론 청소도 좋아, <laughs> 나름대로 좀 보통 사람들보다 좋아하고 그런 것도 있지만 또 여러모로 백신 결론을 딱 내리면은 일단 딱 봐요. 마음이 편해. 일단 왜냐면 일단은 내가 할 건 다 했잖아.
예. 당연한 건 알죠. 예, 맞아요.
심적인 안정감.